사랑이 이루어지는 꿈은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는 주제입니다. 꿈속에서 사랑이 이루어지는 장면은 긍정적인 메시지와 함께 오며 현실에서도 이러한 꿈을 꾼 사람들은 사랑이나 관계에 대한 좋은 변화가 있을 것이라는 기대감을 품게 됩니다. 사랑이 이루어지는 꿈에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으며 각각의 꿈이 의미하는 바가 다릅니다. 여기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해 보겠습니다. 첫 번째로 사랑하는 사람과 결혼식 꿈을 꾸는 경우입니다. 이 꿈은 일반적으로 사랑이 깊어지고 그 사랑이 완성된다는 의미로 해석됩니다. 결혼식은 두 사람의 관계를 공적으로 인정받는 중요한 순간이기 때문에 결혼식 꿈은 관계가 깊어지고 안정될 가능성을 나타냅니다. 이 꿈은 실제로 결혼을 앞둔 사람들에게는 미래에 대한 기대감을, 관계가 안정되지 않은 사람에게는 그 관계가 발전할 것이라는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여행을 떠나는 꿈입니다. 여행은 새로운 경험과 변화의 상징입니다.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여행을 떠나는 꿈은 두 사람의 관계가 새로운 국면에 접어들고 더욱 깊고 진지한 관계로 발전할 수 있음을 나타냅니다. 또한 여행은 대개 즐겁고 기쁜 감정을 동반하므로 이 꿈은 두 사람 사이의 행복한 시간을 예고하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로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는 꿈입니다. 이 꿈은 상대방의 마음을 확인하거나 내가 좋아하는 사람과의 관계에서 서로의 감정을 확실히 확인하는 상황을 상상하는 것입니다. 이 꿈은 상대방과의 관계에서 불안감을 느끼고 있거나 감정적으로 안정되기를 원하는 사람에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. 꿈속에서 두 사람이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는 장면은 현실에서도 서로의 감정을 확인하고 관계가 더욱 성숙해질 가능성을 나타냅니다. 네 번째는 오랜 시간 동안 기다리던 사랑이 이루어지는 꿈입니다. 이 꿈은 그동안 긴 시간 동안 기다리거나 노력한 일이 결실을 맺게 되는 상황을 상징합니다. 사랑이 이루어지는 것은 단순히 감정의 충족을 넘어 오랜 시간의 노력과 인내의 결실을 의미합니다. 이 꿈은 특히 기다리던 사랑이나 그리워했던 사람과의 재회를 꿈꾸는 사람들에게 나타날 수 있으며 현실에서 사랑이 이루어지는 것을 예고하는 긍정적인 신호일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는 사랑하는 사람과 손을 잡고 걷는 꿈입니다. 손을 잡고 걷는 것은 두 사람의 관계가 깊어지고 안정적인 상태로 발전하는 것을 의미합니다. 손을 잡는 꿈은 서로에 대한 신뢰와 애정이 커지고 있음을 나타내며 두 사람의 관계가 점점 더 돈독해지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. 이는 또한 서로의 감정을 존중하고 이해하는 관계로 발전해 나가는 과정일 수 있습니다. 여섯 번째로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가족을 이루는 꿈입니다. 가족을 이루는 꿈은 두 사람의 관계가 더 깊고 의미 있는 단계로 나아갈 가능성을 시사합니다. 가족을 이루는 것은 단순한 감정의 교류를 넘어 서로의 삶을 함께 살아가는 결정을 의미합니다. 이 꿈은 두 사람의 관계가 안정적이고 지속 가능한 방향으로 발전할 것이라는 긍정적인 예고입니다. 일곱 번째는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미래를 계획하는 꿈입니다. 미래를 함께 계획하는 꿈은 두 사람이 서로의 인생에서 중요한 존재로 자리 잡고 있음을 나타냅니다.
이 꿈은 현실에서의 관계가 미래지향적이고 서로의 삶에 대한 의지가 강해지고 있음을 시사합니다. 미래를 계획하는 것은 두 사람이 장기적으로 함께할 가능성을 암시하는 꿈으로 사랑이 이루어지며 두 사람의 관계가 더욱 깊어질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. 여덟 번째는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특별한 순간을 공유하는 꿈입니다. 이 꿈은 두 사람이 함께 특별한 경험을 공유하고 있다는 것을 나타냅니다. 특별한 순간이란 결혼식이나 기념일 또는 중요한 사건을 뜻할 수 있습니다. 이 꿈은 두 사람의 관계가 더욱 특별하고 의미 있는 순간으로 가득 차게 될 것이라는 희망적인 메시지를 전달합니다. 아홉 번째로 사랑하는 사람과의 갈등을 극복하는 꿈입니다. 사랑하는 사람과의 갈등을 해결하거나 극복하는 꿈은 두 사람의 관계가 한층 더 강해질 가능성을 나타냅니다. 갈등은 관계에서 불가피하게 발생할 수 있는 요소이지만 이를 극복하는 것은 두 사람의 관계가 더욱 깊어지고 성숙해짐을 의미합니다. 갈등을 해결하는 과정에서 두 사람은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되며 사랑이 더욱 확고하게 이루어질 것입니다. 마지막으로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행복한 시간을 보내는 꿈입니다. 이 꿈은 그 자체로 긍정적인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. 두 사람이 함께 행복한 시간을 보내는 꿈은 관계에서의 안정감과 즐거움을 나타내며 사랑이 이루어지는 현실적인 상징입니다. 이 꿈은 두 사람의 관계가 사랑으로 가득 차 있으며 앞으로도 행복하고 만족스러운 시간을 보낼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. 이처럼 사랑이 이루어지는 꿈은 매우 다양한 형태로 나타날 수 있으며 그 해석도 각기 다릅니다. 그러나 대부분의 경우 이러한 꿈은 긍정적인 변화를 예고하고 있으며 실제로 두 사람 사이의 사랑과 관계가 더욱 깊어지고 발전할 가능성을 시사합니다. 사랑을 꿈꾸는 사람들에게 이러한 꿈들은 희망과 기대를 안겨주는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.